야, 여기 핫한데 맞아? 사람 너무 없는데?
야, 나 못 믿냐? 좀 있으면은 꽉 차가지고 자리도 없어.
아, 그때 사람 진짜 많았는데 막 줄 서고 막 그냥 헌팅하고 장난 아니었다니까.
야, 오늘 내가 알아서 다 해줄 테니까 걱정하지 말고 나만 믿어.
아, 자신감 보소. 너만 믿는다.
야, <clears throat> 오늘 얘 안 되면 내가 해줄게.
너는 새끼야 맨날 혼자 가면서 그냥.
오늘 안 가.
야, 잠깐만. 야, 이러다가 우리 셋이 새벽에 순댓국 먹으면서 해장하는 거 아니야?
아, 이 새끼는 재수없는 소리 하고 있어. 씨. 왜 퇴퇴퇴.
아, 퇴퇴퇴 퇴퇴퇴. 아, 퇴퇴퇴. 어, 쏘리.
준수야, 오늘 무슨 일 있어도 너는 내가 책임진다.
아씨, 너 맨날 그래놓고 너 혼자 해서 나가잖아.
그건 맞지.
아, 됐고 일단 적셔. 짠해 짠.
맛있겠다. 야, 너 오늘 쌤이랑 너무 이쁜 거 아니야?
그니까 아까 찍은 사진도 잘 나왔더라.
내가 한 예쁨 하긴 하지.
자기 입으로 어떻게 저렇게 말하지?
야, 이 정도면 겸손 안 떨어도 괜찮지 않냐?
와, 사실을 반박할 수가 없다.
와, 그만 좀 해, 예쁜 년들아.
왜 이래, 더 예쁜 년이.
야, 나 오늘은 제발 진짜 잘생긴 애들이랑 술 좀 마시고 싶다.
에이, 뭐 없으면 어때? 우리끼리 재밌게 놀면 되지.
진짜.
안주 나왔습니다.
너무 맛있겠다. 맛있겠지.
왜 네가 시켰어?
오, 여기 진짜 맛있더라고.
맛있게 드세요.
야, 일단 먹자. 여기 맛있더라.
어, 잠깐!
담배 하나 피자.
야, 니네 봤어? 한시 방향 여자 3명 완전 내 스타일.
아까부터 걔네도 우리 의식하는 것 같던데.
너 마음에 들어? 내가 한번 물어봐 줄까?
난 콜.
아, 근데 걔네 눈 졸라 높을 것 같은데. 우리랑 놀까?
야, 까이면 어때? 그냥 해보는 거지 뭐. 내가 담배 피고 물어볼 테니까 너네 먼저 나가 있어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야, 너 가면서 쟤네 막 쳐다보고 그러면 안 된다.
나도 알아, 새끼야. 아, 씨, 그 정도는 알아. 씨.
눈을 감고 가. 알았지?
아, 야, 너나 쳐다보지 마.
감고.
씨.
셋이 왔어요? 마침 우리도 세 명인데 같이 술 마실래요? 아니, 너무 예쁘셔가지고 계속 눈이 가더라니까요.
누가요?
예?
아니, 우리 셋 중에 누구요?
아, 전 이분이요.
보는 눈 좀 있네. 그쪽 친구들은 어디 있는데요?
저쪽 테이블이요. 애들 괜찮죠? 애들 진짜 재밌어요. 같이 놀래요?
친구들이랑 얘기 좀 해볼게요.
에이, 그러지 말고 같이 놀아요. 예?
일단 저희 할 얘기 있으니까 이따 말씀드릴게요.
에이, 그러고 그냥 갈 것 같은데. 꼭 와요?
꼬우래.
뭐래?
됐어?
이따 온다는데 잘 모르겠어.
하, 나 겁나 튕기네 진짜. 아, 그냥 같이 좀 놀지.
아, 씨. 야, 쪽팔려서 이제 이거 어떻게 했냐. 야, 그냥 나가자.
야, 아니야. 아직 몰라. 좀만 더 있어보자.
그래. 야, 술이나 먹고 있자. 야, 너 언제 따랐는데?
아니, 있어, 있어. 아씨, 아, 쟤네 우리를 안 논다니까.
내가 갔어야 돼.
너 갔으면 더 안 됐지. 눈 졸라 높다니까.
쌤이, 어떻게 할 거야?
난 괜찮은데? 왜? 별로야?
말건 오빠가 괜찮긴 한데 이미 쌤이 찍었잖아.
다른 친구들 중에는 없고.
글쎄, 모르겠네. 너는?
좀 더 기다려볼까?
그래?
야, 담피?
고고.
나 안 갈래. 쟤네가 볼 거 아니야. 쪽팔려.
야, 그러면은 내가 담배 피고 다시 물어볼게.
오케이. 야, 그리고 쟤네 안 되면 그냥 옮기자.
갔다 올게.
아, 야, 씨다 이거.
병신아, 그 레몬이야. 귤이 아니라.
아우, 씨발, 귤인 줄 알았잖아, 씨.
나 하나 피고 올게.
담배 펴요?
피면 안 돼요?
아, 뭐 펴도 되죠.
<laughs> 장난이에요. 뭐 당황하기는?
아, 친구들은 뭐래요?
그냥 뭐 오빠 친구들이 마음에 안 드나 봐요.
아, 아쉽네. 그쪽이랑 놀고 싶었는데.
나도 너 마음에 드는데. 나갈까?
짐 챙겨서 나와.
얘들아 미안. 내일 연락할게.
어? 뭐?
야, 나 먼저 간다. 내일 얼마나 하는지 보내.
야, 야! 야, 어디 가?
야, 이 새끼야.
야, 아우! 다음에
저 새끼 어디가 저거?
아. 근데 오늘 진짜 안 들어가도 돼?
왜? 나 집 가?
안 되지. 아니, 뭔 방이 벌써 다 찼지?
우리 같은 사람들이 많은가 보지 뭐.
이 근처에 많으니까 한 군데 있겠지 뭐.
어떻게 이렇게 방이 없을 수가 있지 이게?
오늘은 날이 아닌가 보다.
그럼 우리 택시 타고 딴 데 넘어갈까?
오늘은 딴 데 넘어가도 없을걸?
아, 그런가? 그러면 내가 어플 한번 찾아볼게. 잠깐만.
오빠, 급하구나.
어? 아니 그냥 너 추울까 봐 그러지.
오늘은 좀 시원한데? 우리 좀 걸을까?
그래, 나 걷는 거 좋아해.
남자들은 걷는 거 별로 안 좋아하잖아.
그런가? 난 좋던데.
나는 밤에 걸으면서 생각 정리하면 잘 되더라. 갈까? 다시 태어나면 뭘로 태어나고 싶어?
갑자기? 글쎄, 재벌집 아들?
아, 재미없어.
그럼 너 뭘로 태어나고 싶은데?
벌매.
벌매? 그 새? 왜?
깨봐.
깨라고? 이거 어떻게 깨?
빨리.
야 이거 어떻게?
빨리 깨봐! 깨봐, 깨봐.
야, 이거 어떻게 해? 여기서. 진짜 해? 진짜 깨? 깬다.
나도 할래.
아, 잠깐만. 와, 진짜 잡히는 줄 알았다, 진짜.
아니, 그렇다고 그렇게 혼자 도망가냐?
아니, 뭔 소리야. 내가 너 뒤에 있었는데.
발끈하는 거 귀엽네.
아니, 내가 언제 발끈했다고. <laughs> 아, 근데 진짜 스트레스 확 풀린다.
우리 집에 갈래?
집에 가자며.
안 예뻐? 우리 집?
아니 뭐 경치는 좋네. 근데 이런데 어떻게 알아? 여기 살아?
지금은 아니고 어렸을 때 엄마 아빠랑 셋이.
아,
집주인 할머니가 나 어렸을 때 여기 너무 좋아하니까 언제든지 오라고 키를 주셨어. 그래서 내가 여기 꾸몄어.
너 진짜 많이 예뻐하셨나 보다. 근데 진짜 잘 꾸며놨다.
그치? <laughs> 여기는 내가 나한테 솔직해질 수 있는 유일한 곳이거든. 뭐 기쁘면 웃다가 슬프면 울다가 뭐 답답하면 소리도 마음껏 질렀다가.
그 정도면 집 맞네.
여기 있으면 이 세상을 다 내 마음대로 할 수 있을 것 같은 기분이 들어. 벌매는 그 무섭다는 장수말벌이 아무리 공격해도 꿈쩍도 안 해. 깃털이 마치 비늘처럼 빼곡해서 침이 피부를 찌를 수가 없거든. 뭐 찌른다고 해도 독에 내성이 있어서 상관도 없고.
그런 건 처음 알았네.
사람들은 타깃을 정하면 물어뜯기를 좋아하잖아. 꼭 벌떼들 같아. 사람들한테서 자유롭고 싶어.
근데 너 왜 자꾸 반말이야? 몇 살이야 너?
27.
누나.